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 페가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자동차 소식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2026년 형 기아 페가스입니다. 합리적인 가격, 실용적인 공간, 그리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많은 운전자들에게 사랑받아온 이 모델이 드디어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2026 기아 페가스는 단순히 소형 세단이라는 틀을 넘어서 최신 기술과 디자인을 접목한 도심형 패밀리카로 재탄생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다이내믹한 라인을 적용했습니다. 기아의 최신 패밀리룩인 tiger face 그릴이 한층 더 커지고 얇아진 헤드램프와 연결되면서 날렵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LED 주간주행등은 Y자 형태로 디자인되어 멀리서도 한눈에 기아 페가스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게 했습니다. 측면 라인은 매끈하고 단정하며 뒤쪽으로 갈수록 살짝 올라가는 roofline이 젊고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새로운 LED tail lamp가 좌우로 길게 뻗어 있어 차량의 폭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차량의 크기는 소형 세단 세그먼트에 속하지만 휠베이스가 확장되면서 실내 공간은 이전보다 훨씬 여유로워졌습니다. 특히 뒷좌석 무릎 공간과 머리 공간이 넉넉해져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트렁크 용량 역시 동급 최대 수준을 유지하면서 실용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2026 페가스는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10, 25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에 배치된 12, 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연결되듯이 배치되어 한층 더 미래적인 감각을 줍니다. 또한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을 탑재해 실시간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원격 차량 제어 등 스마트 기능들을 지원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이며 음성 인식 기능도 크게 발전해 운전 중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무선 충전 패드, 자동 에어컨, 그리고 다양한 USB-C 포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2026년 형 모델부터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즉 ADAS 패키지가 기본 혹은 옵션으로 제공되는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경고 등 상위 모델에서만 볼 수 있던 기능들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powertrain을 살펴보면 1.5리터 가솔린 엔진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효율성과 내구성이 입증된 무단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또한 일부 시장에서는 1, 0리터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될 예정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 연비가 리터당 22km 이상으로 경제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기아는 향후 전동화 전략의 일환으로 페가스 EV 버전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한층 진화했습니다. 새로운 서스펜션 세팅으로 도심 주행에서의 안락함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차체 강성이 높아져 소음과 진동이 줄어들었고 핸들링 반응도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페가스는 단순히 저렴하고 실용적인 세단이 아닌 운전하는 즐거움까지 고려한 모델로 진화했습니다. 가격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인데요. 기아는 이번 2026 페가스를 동급 최강 가성비 모델로 포지셔닝했습니다. 기본 모델은 1,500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최상위 트림과 하이브리드 모델도 2천만 원 중후반을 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최신 기술과 넉넉한 공간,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췄기 때문에 젊은 층부터 신혼부부, 그리고 경제적인 세컨드카를 원하는 고객들까지 넓은 수요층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페가스는 소형 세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실용성에서 벗어나 디자인, 편의 사양, 안전, 그리고 주행 성능까지 균형 있게 발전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2026 기아 페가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